참여와 체험을 통해 조선시대의 전통문화가 현대와 소통한다. 과거를 현재로 불러내는 한바탕의 세리머니, 수문장 교대식. 조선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국방의 중심지였던 서울. 궁궐을 중심으로 서울 도성을 지키기 위해 복잡하고 다양하게 조직된 왕실 경호체제인 수문장 제도를 시대를 초월해 생생하게 재현하고 있는 덕수궁 대한문과 경복궁 흥례문의 수문장 교대식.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고궁. 조선시대의 화려한 색을 완벽하게 재현해낸 수문군들의 전통 복식만으로도 관광객들의 눈을 사로잡기 충분하다.
위한 신라 임금의
취타대의 장엄한 연주에 맞춰 엄숙하게 진행되고 있는 수문장 교대식. 그 놀라운 규모로 보는 이를 압도하고 조선시대의 절차를 그대로 재현해낸 조직적인 교의의식으로 마치 조선시대의 궁궐 앞에 선 듯한 생생한 감동을 선사하며 번성했던 조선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상을 한눈에 보여준다. 보여주는 감동에 그치지 않고 기념 촬영과 전통 의상 체험 등을 통해 과거와 현재의 소통을 추구하고 있는 관광 이벤트 수문장 교대식. 조선시대를 한눈에 보여주고 있는 살아있는 앨범 수문장 교대식은 화려하고 웅장한 퍼포먼스로 찬란했던 과거를 오늘의 거리 위에 그대로 불러내고 있다.